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시안에서 온 유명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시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여행지는요, 화산입니다. 어, 화자화는 아니고요, 중화인민공화국 그 화입니다. 어, 사실 저는 화산은 개인적으로 가본 적이 없는데 어, 저희 할머니께서 맨날 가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꼭 저 대신 가보세요. 제일 재밌어요. 대신 오전에 가야 돼요. 많이 멀니까. 네, 두 번째는 중러이라는 곳입니다. 중러의 중국어는 중러이라고 하는데요. 어, 저희가 시안 사람도 불구하고 맨날 가는 곳이에요. 동서남북 남북 거리 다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세 번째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는요, 소안탑이랑 대안탑인데요. 말 그대로 소안탑은 작은 탑이고 대안탑은 큰 탑이에요. 어, 거기에 있는 공원들이 되게 예뻐서 찾아가서 어, 좀 어, 가족들이랑 놀러 가는 게 되게 편한 곳이에요. 네 번째는요, 샤오짜이라는 곳인데요. 어, 한국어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 한국에 있는 명동 같은 존재입니다. 어, 젊은이들이 가서 하, 커피도 한잔하고 놀고 방탈출하고 막 그런 곳이에요. 다섯 번째는 회민거리라는 곳입니다. 중국어는 회민지에라고 하는데요. 거기서는 회조분들이 만든 그런 음식을 되게 많이 팔아요. 어, 당연히 돼지고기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소고기나 양고기로 만든 되게 맛있는 집들이 많아요. 가서 꼭 먹어보세요. 네, 어릴 때부터는 아빠랑 늘 갔던 회조 거리인데요. 어, 거기는 만든 지아오즈, 한국어로 만두라는데요. 저희 물만두 되게 좋아하는데 기가 막히게 만들어요. 가서 꼭 먹어보세요. 네, 지금부터는 여러분에게 맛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시안에서 사실 먹을 거 되게 많아요. 제가 지금 뭐 당장 먹고 싶은 거는 량피예요. 량피. 어, 시안에서는 자주 먹을 수 있는 그런 특산 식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량피는 밀가루로 만든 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쌀가루로 만든 면도 있고요. 이렇게 나눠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가서 웨이자 량피라고 치시면 어, 체인점 되게 많아서 어디든 맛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요, 양로우 파오모이라는 음식입니다. 어, 회민거리에 가시면 양고기하고 소고기로 만들어내는 그런 음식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그 중에 하나입니다. 되게 맛있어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맛집의 이름은요, 라오미자 파오모라는 양로우 파오모 집인데요. 파오모는 양고기 육수에다가 빙을 넣어서 어, 빙도 혼자서 찢어야 돼요. 찢어서 넣어서 육수를 담아서 그렇게 먹는 그런 음식입니다. 진짜 짱 맛있어요. 꼭 먹어보세요.
세 번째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음식은요. 사실 저희 아침은 밥을 잘 안 먹어요. 밥이 대신 豆浆油条 같은 早餐을 먹어요. 아침을 먹을 때는 좀 덜 부담스럽게 좀 가벼운 음식 위주로 먹는 것 같아요. 어, 豆浆油条는 어디 가든 있어요. 집 밖으로 나가면 어디든지 다 길거리에서 팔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디저트 같은 경우는요. 어, 한국에 있는 설빙이나 카페베네는 하도 잘 되니까 중국에서도 많이 생겼어요. 근데 저희 중국인도 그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저희도 자주 가서 먹어요. 그래서 굳이 시안에 와서 디저트 찾지 마시고 한국에서 왕창 드시고 오세요. 여러분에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어, 중국 사람들이 특히 북조 사람들이 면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식당에 가시면 면자로 되어 있는 요리를 무조건 시키세요. 맛있으니까요. 어, 예를 들어 三合一拌面, 어, 油泼辣子面, 어, 臊子面 이런 면 종류를 무조건 시키세요. 되게 맛있어요. 중국 시안으로 놀러 오시면 사 박 오 일을 추천합니다. 음, 첫 번째 날에 와서 중러에 있는 야경을 어, 한번 보시면 중러는 이렇게 생겼구나, 시안은 이렇게 생겼구나 대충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날은 좀 일찍 일어나서 화산을 가는 게 추천합니다. 음, 가서 등산도 하시고 좀 늦게 오더라도 괜찮아요. 뒤에도 쉬는 날이 많으니까. 세 번째 날은 어, 샤오짜이에 가서 쇼핑도 하고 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샤오짜이에 있는 육 층, 칠 층 위에는 어, 맛집 되게 많아요. 들어가시면 다 맛있는 것들이에요. 네, 네 번째 날에는 어, 여행사의 일 일 여행이라는 게 있어요. 가서 신청을 하면 아침 좀 일찍 일어나야 되지만 병마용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날은 어, 회족거리에 가서 어, 맛있는 양로파모도 먹고 짜오즈도 먹고 그리고 거기서는 시안에 관련된 특산물이나 특색에 담겨는 그런 기념품들이 많으니까 거기서 사서 아, 돌아가시면 됩니다. <laughs> 지금까지 시안 가이드 유명희였습니다. 아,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밑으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